네, 아이고, 이 백사장 위에 파라솔 축제가 시작됐습니다. 네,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들면 그 안에는 자연스럽게 사고 팔고 먹고 즐기는 한시적인 장터가 생기기 마련이죠. 네, 과거에도 여름이면 남도의 섬들을 중심으로 백사장을 떠들썩하게 했던 파도 위의 시장, 파시가 섰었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?
아야, 한마디로 서울 명동은 쫄 가라 했어요. 그때 당시는. 서울 명동.
진짜 진짜 벅적벅적했어요.
네.
덕져보지.
구서 병어.
병어.
예, 이 앞바닥에서 많이 났기 때문에 여기 파시가 이제 형성이 된 거예요. 예.
섬과 섬 사이 백사장의 팔도에서 모여든 배들과 장사꾼들의 움막이 가득했었습니다. 고기떼가 만든 거대한 바다 위 장터인 셈이죠. 남도의 여름 파시는 민어잡이로 절정을 맞습니다.
한 3, 4kg. 이건 작은 편이에요.
초여름 그물 가득 걸려 올라오는 이 강다리에서 시작해 병어, 민어로 이어지죠. 외지인들과 섬주민들이 삶이 만나고 음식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파도 위의 만찬이 궁금하지 않으신지요?
KBS.